여러분, 나 참 살다 보면 별일을 다 겪는다지만 이번 일은 정말 말도 안 돼요. 그날도 평소처럼 시장장 보러 나가려고 현관문까지 갔는데 갑자기 어지러질 어지러운 거예요. 벽을 집 한참을 눈을 감았다 떴는데 문득 제 앞에 보인 건 우리 집이 아니더라고요. 얇은 커튼, 대학 시절 쓰던 낡은 책상, 벽에 붙어 있는 록밴드 포스터까지 딱 봐도 내 20대 자취방이었죠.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나 혹시 꿈인가? 두려운 마음으로 방안을 천천히 둘러봤는데 책상 위에 놓인 학생증 저만 그 속에 환하게 웃고 있는 젊은 날의 제가 있었습니다. 주름도 없고 볼살 탱탱하고. 아이고, 이게 나였네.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믿기지 않아 손등을 꼬집었죠. 따끔 꿈이 아니었어요. 창문을 열어보니 골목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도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도 심지어 지나가는 버스 색깔마저 제가 20대 때 그대로였습니다. 그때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신문 가판대에 적힌 날짜, 남편을 처음 만난 전날이었거든요. 여러분, 그 인간이요 살면서 사랑도 했지만 왼수 같은 순간도 참 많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갑자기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정말 내일 그 인간을 만나야 하나? 아니면 이번 생은 다른 길로 가볼까? 버스 정류장 앞에 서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멍하니 보는데 마음속에서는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만나면 그 긴 세월이 다시 시작되는 거고, 안 만나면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고, 손은 떨리고 가슴은 두근거리고, 결국 저는 내일 그 사람과 처음 마주쳤던 그 카페 앞에 조용히 서 있었어요. 문 손잡이를 잡았다, 놓았다 반복하면서 머릿속으로 계속 묻고 또 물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여러분, 제 젊은 시절 남편 만나기 하루 전으로 돌아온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그 뒤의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해 주세요.